믿음으로 장막집을 지어야 합니다. 미국의 윈체스터 씨는 자신의 이름을 딴 소총을 만들어서 총기 회사를 세우고 엄청난 돈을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천팔백팔십 년과 팔십일 년 사이에 기이한 사고를 만나서 윈체스터 씨와 그의 아들 윌리엄이 각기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홀로 남은 부인 사라 윈체스터는 막대한 유산을 물려받았지만 남편과 아들을 잃은 공허함을 달랠 수가 없어서 이를 가문이 내린 저주로 여기게 되었답니다. 자신도 언젠가는 사고로 죽을지 모른다라고 하는 아주 불안한 생각에 이런저런 미신들을 접하게 되었고, 그러다가 한 점성술사로부터 집을 짓는 동안에는 당신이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그녀는 캘리포니아주로 이사를 해서 가진 돈을 모두 사용해서 큰 집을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사십 년 동안이나 열여섯 명의 목수를 동원해서 지은 이 집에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보다 많은 십육만 개의 창문과 이천 개의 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녀가 빠진 신비사상처럼 이해할 수 없는 기괴한 구조로 방과 문, 천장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었다고 해요. 그러나 결국 그녀도 역시 집을 짓는 중에 사망하게 되었고, 그녀가 죽고 난 뒤에 남은 건축자재와 쓰레기를 버리는 데는 여덟 대의 트럭을 동원해서 두 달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이 꼭 이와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열매를 보고 알 것이라 하셨는데, 내가 살면서 맺은 열매들을 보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았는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 그 열매는 내 눈에 보이고 내 손에 잡히는 것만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띄고 하나님의 손에 잡히는 영원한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는 말씀으로 세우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가장 아름답다는 것을 성도들은 한시도 잊으면 안 될 거예요. 쉽게 무너질 모래 위에 짓는 집처럼 세상적인 모습으로 막 힘쓰면서 살기보다는 반석이신 예수님의 사랑 위에 무너지지 않을 신령한 재료들로 영원한 본향집을 지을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